냉장고 정리는 저에게 항상 큰 도전과제예요. 주부가 된 지 14년이 되어도 여전히 냉장고 정리는 힘들어요. 저처럼 냉장고 정리가 힘들다는 생각 많이들 하시나요? 다양한 봉지들로 쌓인 이름 모를 음식들 때문에 냉장고를 열 때마다 고민이 커지는 순간 여러 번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정리하다 보면 도무지 생각이 나지도 않는 음식 재료들, 기억이 나지 않아 버리게 되는 경우도 많죠. 이렇게 불필요한 음식이 쌓여가면 결국 냉장고 정리 유지가 더 힘들어지는 악순환이 생기더라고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가 저 복잡한 냉동실을 어떻게 정리했는지, 그리고 그 정리를 어떻게 유지할 수 있는지에 대한 유용한 팁을 알려드릴 거예요. 오늘 저는 냉동실을 정리하려고 해요. 몇 년 전에 냉동실 문을 열었다가 음식 재료가 담긴 검은 봉지 덩어리가 발에 떨어진 적이 있었어요. 며칠이 지나도 계속 아프길래 병원에 가봤더니 얇게 실금이 가 있었어요. 그 이후로 냉동실은 열심히 정리했지만 시간이 지나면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가더라고요. 냉동실은 장기 보관이 가능하기 때문에 음식이 나오면 일단 냉동실로 집어넣었어요. 그러다 보면 냉동실은 어느새 꽉꽉 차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냉동실은 공간이 부족하다고 느껴져요. 일단 냉동실에 들어간 음식들은 제 기억에서조차 사라져버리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유통기한도 지나버리는 경우가 많죠. 저번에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냉동실 정리하다가 군대 간 아들의 돌잔치 떡이 나왔다고 해요. 남으면 냉동실에 직행해버리지만 까먹어서 못 먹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제가 요새 하고 있는 냉동실 정리법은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음식 종류별로 분류해서 보관하는 방법이에요. 고기, 채소, 간식 등으로 분류해 놓으면 음식을 찾기가 더 쉬워지죠. 두 번째는 음식을 같은 종류의 용기를 사용해서 정리하는 방법이에요. 일관된 용기에 음식을 넣어두면 공간 활용에도 좋고 무엇보다 깔끔해서 냉동실을 열어볼 때마다 기분이 좋아져요. 세 번째는 음식 종류와 유통기한 라벨링해두기. 저는 이 방법으로 냉동실 정리하는 것이 쉬워졌어요. 글씨를 써서 붙여놓으면 한결 재료 찾기가 쉬워지죠. 이렇게 재료들의 이름을 써놓지 않으면 필요한 물건을 찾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 유통기한을 모르고 냉동된 음식이 대체 무슨 음식인지 분간하기 힘들 때도 많았어요. 이렇게 써놓으면 무슨 물건인지 직관적으로 알 수 있죠. 하지만 이렇게 손으로 쓴 라벨은 시간이 지나면 지워지거나 깔끔한 느낌이 나지 않아요. 또 견출지에다 써서 붙이거나 컴퓨터 프린터로 출력 후 보호필름을 붙여서 라벨 작업을 했었지만 결국 방수도 안 되고 물이 들어가 종이가 젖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걸 사용해요. 바로 엡손 라벨 프린터기예요. 저의 냉동실 정리를 유지시켜주는 매우 고마운 정리템이에요. 굳이 이걸 사야 하나 생각했었는데요. 이 라벨 프린터기 하나 있으면 삶의 질이 올라가는 기분이에요. 일단 저는 엡손이라는 브랜드에 믿음이 갔어요. 엡손 프린터기를 사용해 본 적이 있어서 기능은 의심하지 않았어요. 블루투스 라벨 프린터기와 고민을 했지만 엡손 라벨 프린터기로 결정했어요. 그 이유는 블루투스 라벨 프린터는 출력을 할 때마다 스마트폰과 연결을 해야 하더라고요. 성격 급한 저로서는 정리 중에 바로바로 이름을 붙일 수 있는 게 좋아서 엡손 라벨 프린터기로 결정했어요. 원하는 문구를 써놓고 즉시 출력해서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해요. 방수가 되는 내구성이 뛰어난 라벨이어서 시간이 지나도 잘 떨어지거나 지워지지 않아요. 라벨 프린터기는 주부들이 가정에서 효율적으로 정리정돈하고 개인화된 라벨을 제작할 수 있어서 매우 유용해요. 손글씨, 일반 프린터, 스티커 라벨 등 다른 라벨링하는 방법들과 비교했을 때 라벨 프린터기는 시간을 절약하면서도 높은 품질이어서 저의 강추 아이템입니다.
먼저 이 전원 버튼을 눌러서 켜주고요. 그 다음에 테이프는 12mm라서 선택을 이제 여기 인쇄 버튼이 있어요. 연두 색깔. 이것을 이렇게 눌러주면 여기 위에서 이렇게 인쇄가 되어서 나와요. 그러면 여기 옆에 버튼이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눌러주면 이렇게 깔끔하게 잘려요. 그래서 이것을 뒤에 스티커를 떼어주면, 그리고 제가 필요한 통에다가 이렇게 붙여주면 됩니다.
그럼 저희 집 냉동실은 어떻게 변했을까요? Before, After입니다. 요새 정리에 대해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요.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정리를 하되 제일 중요한 것은 그 정리를 유지하냐 못 유지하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다이어트의 방법을 우리는 다 아는 것처럼 정리를 유지하는 방법도 우리는 다 알고 있잖아요. 물건을 제자리에 두는 것은 집안 정리의 기본이죠. 물건들이 제자리를 잃고 엉망이 될 때 라벨 프린터기를 사용하면 간편하고 효과적으로 정리할 수 있어요. 냉동실뿐만 아니라 집안을 보다 깔끔하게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주고 있어요. 라벨을 붙이면 각 물건의 용도를 한눈에 알 수 있어 가족 구성원들도 물건을 제자리에 두는 습관을 기르기 쉬워집니다. 또한 같은 스타일의 라벨을 사용하면 공간의 미적 요소도 향상되어서 정리된 느낌을 더욱 강조할 수 있어요. 라벨 프린터기를 통해 효율적이고 체계적인 정리를 시도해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저와 함께 집안이 더욱 정돈되고 아늑한 공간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봐요. 냉동실을 정리했으니 이제 냉장실이 남았네요. 조만간 냉장실 정리하는 모습으로 찾아뵐게요. 아직 저의 채널이 작아서 다시 저를 찾기가 힘드실 수 있으니 구독 눌러주시면 저의 얘기를 계속 들으실 수 있어요. 좋아요까지 눌러주시면 채널 유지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